브레이크 타이밍이 안 되는데?
화력이 세.
응. 끝난 거였구나. 엄청 몸이 구겨졌어.
이 협곡으로 들어가고 있어.
날이 맑네.
협곡 주행.
협곡주행. 오,
속도를 확 내서 가버리네. 우와, 너무 멋있다, 너무.
어, 멋있더라.
저 위인가? 아버지 태성실비 맞겠지?
브레이크 타이밍이 안 되는데?
가자.
가보자. 가자. 진짜 고기 바뀌었어. 대박이다, 너무 좋아.
가자.
원래 들어가요? 일로 들어가요?
아닌 것 같은데?
맞아!
아니야, 저기야, 저기. 옆에 문은, 옆에 당기는 문인데.
맞아요?
응. 뭐가 이게 한창인가?
말씀을 안 해주셨어.
하나씩 다 구워가지고.
과연 연탄구이 맛은 얼마나 맛있을지. 두근두근.
화력이 세.
응. 오, 금방 되네. 엄청.
좋다. 맞죠? 좀 더 가는 식감이.
음.
와, 진짜 연탄 사가지고.
감동이야? 진짜?
자기가 새로운 걸 먹어봐요. 나 이제 잠깐만. 잠깐만.
이게 치맛살.
아니야, 등심,
맞아? 아, 등심.
제비추리, 갈비살, 치맛살.
맞아. 이게 기름기 가장 없는 거. 제비추리.
딱 봐도 기름기가 제일 없네.
기름기가 없는 제비추리부터. 밥은 흑미밥. 그 다음에는 치맛살. 여기다 놔줘.
네.
우와, 이거 아, 끝난 거였구나. 우와, 불이 활활 타.
엄청 뜨겁네.
약간.
왼쪽 제일 끝에.
가볼까요? <laughs>
제일 끝에.
0.4도를 가리키네요.
아,
오.
마이너스 이제 영하 6도고.
네.
그 다음에 826m 다녀오시는데 기념사진 촬영하려면 이거 쓰세요.
네.
내가 찍어드릴게.
아.
그 안에 찍은 그 안에 다 들어가 있어. 내가 안 찍어도 돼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자, 천천히 잘 다녀오세요.
네.
826m 다녀오십니다.
네.
네. <laughs> 오빠 이제 그만 여기 조금 가팔라.
가자. 동굴 외부 온도. 응. 응.
오, 대박. 진짜 따뜻해. 어떻게 이렇게 따뜻하지?
그러니까.
지하라서 그런가?
응. 오.
용연결스네, 용용. 용의 연못. 용연.
구리.
여기 완전 멋있어. 여기 진짜 멋있어.
응.
엄청 커. 와.
목소리 울리는 거 봐요.
아.
순간이었나봐.
센서인가, 센서?
아니, 저기 밖에 분들이 조절하는 거 아니겠죠?
어. CCTV 보고.
<laughs> 진짜 사람 같네.
자, 고.
어떻게 가야 되지?
응.
아니야, 엄청 극한으로 보여. 엄청 몸이 구겨졌어. 오, 더 와, 더 와, 더 와, 됐어.
300m.
응, 거의 다 끝났다. 오, 영상으로 보니까 더 무서워.
무섭죠?
응. 머리 조심해야 돼요.
응.
수그리고 가야 되네, 또.
물이 똑,
뭐 봐?
물이 똑, 똑, 똑 떨어져.
계속 후레쉬 켜고 다녔어요?
응. 자세히 보고 있었어.
자, 오늘 배운 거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.
석순, 석주, 종유석.
응. 석순, 석주, 종유석.
바닥에서 올라온 석순과 천장에서 내려온 종유석이 만나서 한 기둥이 되면 석주가 되는 거지.
어? 응. 석주. 응, 맞아. 사회 시간에 배웠을까?
과학?
아, 그러게. 과학?
사회랑은 상관이 사회하고.
<laughs> 사회, 사회. 지구과학, 지구과학.
아, 그렇네.
그럼 과학이네. 지구과학이니까.
과학이니까.